자, 이제 글로벌스타가 여러분들 이 파일코인에 대한 얘기를 너무 많이 했어. 정말 질리도록 했죠. 막 오월, 유월 이때부터 예, 파일코인, 파일코인 채굴자들의 힘을 믿어야 이 얘기 많이 했고, 예, 채굴자들이 이제, 이제, 이제 눈꼬만큼, 눈꼬만큼 시작한 거고. 그 일단 첫 번째 팔 불, exactly 목표 팔 달러. 사 달러에 사가지고 팔 달러 목표 정확히 실현됐어요. 아주 exactly. 예, 팔 달러 얼마? 만 사백 원. 예, 제가 아주 정확한 사인 드렸습니다. 만 사백 원. 예, 다 팔아먹었어, 우리. 그리고 다시 잡고 있어, 지금요. 얼마? 칠천팔백 원, 팔천사백 원 사이 잡고 있잖아, 지금. 그죠? 예, 대충. 그럼 그 다음 목표 얼마요? 아주 그냥 소박하게 다음 목표 십 달러. 예, 십 달러. 십 달러 얼마야? 만, 만 삼천육백 원. 일, 삼, 육, 팔, 공, 공. 응? 만 삼천육백. 아이, 저 잘못 그렸네. 만 삼천육백 원짜리. 예. 만 삼천육백 원. 왜? 오늘 테더가 천삼백육십, 육십 얼마니까. <laughs> 네, 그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 거기 목표로 가는 거죠. 여러분들, 그죠? 예, 여기, 여기, 그러니까 얼마야? 한, 뭐 대충 우두리 뛰고 팔천 원에 잡아가지고 일단 팔천 원에 잡아서, 예, 팔, 오, 사십, 팔, 육에 사십팔, 육십 퍼센트 먹, 일단 먹고. 근데 얘가 그때쯤 되면요, 얘가 이, 이 파일도 똑같이 아까 제가 아까 거, 그것도 보여드렸잖아. 아까 비트메인 또 한번 보여드릴까? 이 새끼들이 파일코인 채굴기 팔아먹잖아 지금. 예, 얘도 똑같은 채굴형 코인이에요. 아까 파일코인 채굴기 어디 있었지? 예, 여기, 여기 있네. 예. 여러분 봐봐. 얼마나 비싼가. 파일코인 채굴기가 어디 갔어? 예, 종, 종목의 종류에 따라 틀린데 최고 싼 게 파일코인, 파일 채굴기가 어, 어이구야, 씨, 존나 비싸네요. 삼만 팔천, 사만 달러네. 오천만 원이 넘네. 한 기계 하나가. 이야, 요거 사가지고 존나리 지금 전기, 전기세 드리고 인터넷 비용 드리고 하면서, 예, 얼마나 많은 채굴자들이 팜에서 파밍을 하고 있, 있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빨 지금 깎게 물고 지금 조금, 조금만 기다리자 하면서 가, 갈 거 아니에요. 채굴자들이. 예, 채굴자들이 열심히 진짜 엄청난 오랜 세월, 세월 동안 채굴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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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굴, 아 진짜 죽겠다, 망한다. 남들 거 망한 거 기계도 사가지고 다시 중, 중고로 굴리고. 예, 우리는 너무나 이게, 이거 지울게요. 안 보이니까. 예, 이것도 지우고 네모칸도 지우고. 너무나 소박한 목표로 고작 팔 달러 보고 있다고, 고작. 여러분, 십 달러 참. 이거 절대 안 갈 것 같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이고, 파일은요, 절대 안 가요. 아이고, 저 글로벌님, 십 달러 불가능해요. 예, 십 달러 불가능해요. 이런 분들 혹시 계시면 그건 진짜 약간 좀, 예, 저기 진단 받아야 돼요. 진단, <laughs> 진단. 감정 받아야 돼요. 감정.
너무나 소박한 거 아닌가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봐봐. 여기, 여기서 그냥 여기. 얘도 똑같아. 얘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까 그 저기 그 레이븐처럼 예, 그냥 빨래질을 그냥 막 몇 년간 했던 놈이야. 빨래질을 빨래질을 쫙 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이제 이렇게 from to here 이렇게 좀 추세 마지막 딱 넘기고 넘기고 예. 돌파 조정 다 줬네요. 어떻게 돼? 그 다음엔 조정 다 줬으니 그 다음 펌핑이지 뭐요. 예, 아주 소박하게 십 달러. 예, 조금 더 욕심을 부리면 십이 달러. 그 십이 달러 기준으로 해서 삼팔선 예, 십이 점 이 달러 곱하기 천삼백육십팔 원 만 육천육백 원. 그래서 우리가 우리 멤버십 그 거기 프로그램에도 예, 제가 추천 가격 이거 적어놓은 게 있어요. 예, 그래서 한 대충 만 삼천 원에서 예, 만 육천 원은 먹어야죠. 애들이 펌핑 시작하면. 그리고 여러분들 펌핑을 한번 시작하면요, 잘 식지가 않아요. 잘 식지가 않습니다. 요, 요때도 봐봐요. 요때, 요, 요때도 요렇게 만들다가 예, 빵 한 이, 삼 일. 예, 이게 요렇게 만들다가 빵 이, 삼 일, 빵, 빵, 빵 뭐 이 정도 하겠네요. 그죠? 예, 그럼 한 만 육천 원 이 정도 목표. 근데 그 정도 가도 채굴자들이 만족할까? 만족 안 할걸. 만족 안 할 거예요. 야, 그동안 쓴 돈이 얼만데, 씨, 최소 삼십 달러는 가야 그래도 씨, 원가가 좀 건지고 장비값도 좀 빼고 할부금도 좀 갚고 이번에 우리도 어? 직원들 좀 보너스 좀 주고 그동안 밀렸던 전기세도 좀 내고 이럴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한 이 정도 펌핑을 해야 팔아먹고 자기들도 원가 좀 건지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다려봐라. 파일의 역사가 시작된다. 누구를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아니, 걔들을 위해서 하는 거야. 자기들도 좀 할부금도 좀 밀린 거 갚고 전기세도 내야 돼. 예, 그동안 대출 땡겨가지고 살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번에 펌핑해서 갚아서 대충 기립가에 하고 나눠 먹어야 되거든요, 걔들도. 근데 미리미리 알아서 알박기 한 우리 티제이 사장님 같은 분들, 이제 알박기 한 사람들. 야, 알박기가 들어오는데 얘들 어떡하냐. 어, 얘들을 떨구고 갈 수가 없어. 도끼가 있는 놈들이라. 야, 이거 흔들어도 안 떨궈지는데요. 야, 냅둬라. 먹여주면서 가자. 그렇게 가는 것이 바로 파일코인의 펌핑의 흐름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파일.